오늘 하루 운세 궁금하시죠? 저도 매일 아침 궁금해 하는데요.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오늘의 운세입니다. 오늘의 운세 믿으시나요? 저는 가끔 재미로 보기는 하는데 백 퍼센트 맞는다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내가 조심해야 되는 부분들을 미리 알려주고 좋은 일이 생길 거라고 말해주는 건 기분 좋게 받아들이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매일같이 바뀌는 오늘의 운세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노력하면 그만큼 보상받는다는 거겠죠. 모두에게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길 바라며 오늘의 띠별 운세를 시작하겠습니다. 쥐띠 운세의 종합은 몸으로 실천하세요. 간단해 보이는 임무라도 소홀히 하지 말고 성공적으로 완수한다면 그 파급 효과는 상상을 초월할 것입니다. 사업 직장은 후임자를 키우면 필히 자신보다 더 뛰어난 인재를 얻을 것입니다. 사업은 물질과 정신적인 소망 사이에 조화를 이루지 않으면 경쟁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기술과 경험을 타인과 교류하게 되면 더 큰 이득이 있게 됩니다. 금전은 적지만 오래 지속되는 소득을 소중히 하고 투자는 안정성과 장기성을 추구하세요. 단기 투자는 손실을 만회하기 어렵습니다. 연애운 감정이 성숙되는 단계입니다. 좋은 인연의 기초가 생겼으니 결혼할 찬스입니다. 이사운 가족 간에 화목합니다. 주택 구입, 이사 모두 뜻대로 추진하세요. 단 능력껏 하세요. 예산이 초과되면 힘들어질 수 있습니다. 건강은 다행히 작은 병입니다. 경미한 증세로 너무 과민해 하지 마세요. 이민은 이민도 좋고 본국에 남아있는 것도 좋습니다. 퇴직 후의 이민이 비교적 좋습니다. 경쟁이 치열한 국가로의 이민은 부적합합니다. 학업은 성적이 좋은 편입니다. 문과가 더욱 적합합니다. 소띠 운세의 종합은 퇴폐적인 생활에 빠지지 마세요. 무용지물인 친구는 멀리하세요. 나쁜 습관을 절제하고 진정한 자아를 적극적으로 되찾아 현실을 직시하면 이롭습니다. 사업 직장은 회의는 많은데 결론은 적습니다. 건의는 많으나 잘 실행되지 않습니다. 업무는 말로만 하고 실행되지 않으니 이롭지 않습니다. 사업가는 행정부서를 빨리 정비하고 업무 효율을 향상시키지 않으면 모두 헛수고에 불과합니다. 샐러리맨은 상사의 지시를 성실히 이행하세요. 말만 많고 실행을 안 한다면 곧 도태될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소비만 있고 수익은 없습니다. 투자 계획은 여전히 계획 단계만 있을 뿐 실질적으로 추진이 안 되는 상태입니다. 어떠한 기대도 하지 마세요. 이롭지 않을 때는 몸을 빼는 것도 상책입니다. 연애운 실질적인 행동은 없이 허세만 부리면 불쾌감을 줄 뿐입니다. 상대에 대해 불평은 감정을 상하게 할 수 있습니다. 독신은 취향이 비슷한 상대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이사운 다툼이 많습니다. 각기 주장이 강하니 중대한 변화는 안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장이 권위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건강운 입을 통한 질병을 조심하세요. 음식과 물갈이에 특히 유의하세요. 이민운 의견이 분분하나 현 주거지에 남는 것이 이롭습니다. 학업은 정신을 집중하고 잡념을 버리세요. 이것저것 손을 대는 태도는 바람직하지 못합니다. 범띠 운세 종합은 장기적인 안목이 필요할 때입니다. 눈앞의 이익에 연연하지 마세요. 어떤 일이 성공했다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는 것은 아닙니다. 안도하는 순간 큰 후환이 닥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진정한 적수는 아직 모습을 드러내지 않고 있습니다. 눈앞의 적을 물리쳤으나 대세를 장악하지 못한 형국입니다. 사업가는 냉정하게 방관하면서 실력을 비축하는 동안 어부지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타인의 이간질로 인하여 강력한 후원자를 잃을 수도 있습니다. 금전은 타인의 도움을 받는 것이 이롭습니다. 묻지마식 투기는 금물입니다. 수익이 나면 바로 손을 떼는 것이 이롭습니다. 더 욕심을 부리면 손실을 보충하기 힘들어집니다. 연애운 여성은 우유부단하면 안됩니다. 유쾌하지 못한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남성은 경쟁이 치열하니 장인 될 분에게 잘 보이는 것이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이사운 어떤 방법으로도 분가를 막을 수는 없습니다. 가장이 주도적으로 나서야 가족 간의 갈등을 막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종합검진을 받아 근본적인 원인을 밝혀야 합니다. 발이 아프다고 발만 치료해서는 소용이 없습니다. 이민운 이민 여부는 대세와 무관합니다. 스스로의 행복을 추구하세요. 타인에게 의지하지 마세요. 학업은 일부 과목의 성적은 좋은 편이나 전체적으로 성적이 향상되려면 일부 과목에만 편중해서는 안됩니다. 과목 전체에 신경을 쓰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토끼띠 운세 종합은 시비에서 벗어나 초연한 자세로 외곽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크게 유리하고 본인의 노력이 더해진다면 원하는 바를 얻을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현재의 기초에서는 발전의 여지가 없습니다. 무모한 끼어들기는 이익 다툼을 유발할 것입니다. 사업가는 통제권이 침탈당하는 것에 주의하세요. 샐러리맨은 본인 이외의 영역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큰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원금을 걷어들이고 새로운 투자 대상을 찾아보세요. 가족과 관련된 기관에 매달려 있는 것은 헛수고이며 자신이 잘 아는 항목에 투자를 해야 장기적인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연애운 이상적인 상대를 구하세요. 최선을 다하면 좋은 상대를 구할 것입니다. 이사운 분가하는 것이 좋습니다. 가식을 떨지 말고 독립할 수 있는 가족에게 자유로이 발전할 기회를 주는 것도 이롭습니다. 건강운 고질병 또는 유전성 질환은 철저히 치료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민간 요법 등은 백해 무익합니다. 이민은 먼 곳을 떠나 그곳에서 적응하면 상당히 발전이 있습니다. 학업은 전통적인 과목이 아닌 현대적인 학과를 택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용띠 운세 종합은 현실을 직시해야 합니다. 혼자서만 청구하다면 기회를 이룰 수 있습니다. 고생을 자초하지 마세요. 재원이 부족한 상태이니 오래 버틸 수 없습니다. 사업 직장은 운영 방식을 바꿔야 합니다. 소극적인 태도는 원기를 고갈시킬 뿐입니다. 사업가는 시장 동향을 주시하여 포장과 선전 등을 개선시킴으로써 시장을 장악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능력을 인정받으니 기회를 적극적으로 잡지 않는다면 발전의 기회를 놓칩니다. 금전은 자본이 지속적으로 침식당하는 상황에서 투자 전략을 바꾸지 않는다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수많은 투자 종목을 신중히 선택해야 좋은 성과가 있습니다. 적절한 모험도 필요한 때입니다. 연애운 적절한 자극적 요소가 필요합니다. 너무 담담하면 감정이 식을 수 있습니다. 독신은 적극적인 자세를 가져야 합니다. 이사운, 이사나 주택 구입은 좋지 않습니다. 조용히 안주하는 것이 좋습니다. 경사나 잔치가 없다면 약간의 수리는 운의 개선에 도움이 됩니다. 건강은 영양 결핍에 주의해야 합니다. 편식은 건강을 해칠 수 있습니다. 이민운 모험 정신이 필요할 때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움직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학업은 공부나 연구에 좋은 성과가 기대됩니다. 전통적인 과목이 이상적일 수 있습니다. 뱀띠 운세
종합은 최선을 다하되 의도적으로 일을 도모하지는 마세요. 분쟁 속에서 뜻밖의 기회가 오니 이를 잘 이용하면 새로운 국면을 맞이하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치열한 경쟁에 끼어들지 말고 자신의 방침대로 온건하게 일을 추진하면 뜻밖의 수확이 있겠습니다. 사업가는 내실을 기하면서 안정적인 발전을 꾀하면 더 좋은 발전의 기회가 올 것입니다. 샐러리맨은 인사와 관련된 암투에 끼어들지 마세요. 뜻밖의 어부지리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안정적이고 내실을 다지는 투자가 적당합니다. 어떤 형태의 투기에도 참여하지 않는 것이 더 큰 이윤의 투자 기회를 가져다 줍니다. 간단한 투자 전략으로 오히려 가장 큰 수익을 올릴 수 있습니다. 연애운 생각지도 않게 친구의 도움으로 상대방과의 사이가 발전하게 될 수 있습니다. 참다운 나를 보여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이사운 평화로운 분위기입니다. 집안 환경을 크게 바꾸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차례대로 점진적으로 변화를 꾀하면 집안이 더욱 편안해집니다. 주택 구입 시에는 본인의 능력을 생각하여 구입해야겠습니다. 건강은 휴식을 취할 때입니다. 비교적 장기간 동안 몸조리가 필요합니다. 만성질환은 단기간 내에 완치되기가 힘듭니다. 이민운 변함없는 태도로 변화무쌍한 상황에 대응한다면 갑작스런 기회를 만나게 됩니다. 억지로 추구하다 보면 오히려 기회를 놓칠 수도 있습니다. 학업은 노력만이 유일한 방법입니다.
수단을 부릴수록 성적은 더 떨어집니다. 노력, 집중한다면 시일이 경과한 뒤에 성적이 향상될 수 있습니다.
말띠 운세 종합은 대인관계에서 유연성을 발휘해야 합니다. 자신의 고집만을 내세운다면 많은 친구들과 기회를 잃게 됩니다. 진정한 친구는 만나는 것이지 억지로 구한다고 구해지는 것이 아닙니다. 사업 직장은 전면적인 계획으로 업무를 추진하세요. 접촉의 범위가 너무 좁은 것은 도움이 안 됩니다. 사업가는 대중매체를 이용하여 시장에 진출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샐러리맨은 승진, 부서 이동의 기회가 있으나 먼저 특출한 성과를 보여야 합니다. 금전은 상당히 불리합니다. 투자는 실패할 수 있습니다. 과욕의 결과가 하나둘씩 나타납니다. 빨리 손을 떼고 실력을 보유한 채로 때를 기다리는 것이 훨씬 이롭습니다. 연애운, 이성과 즐거움을 누리는 것은 인간의 욕망 중의 하나입니다. 타인의 말에 너무 개의치 마세요. 책임감 있게 행동하면 꺼릴 것이 없습니다. 이사운, 고의로 파문을 일으키지 마세요. 현재로서는 이사나 수리는 불리합니다. 건강운, 젊은이는 건강에 별 문제가 없으나 오래된 습관이 있거나 노인의 경우는 불리합니다. 이민운, 독신은 이민이 좋고 가족이 있는 자는 현상을 지키는 것이 좋겠습니다. 학업은 필히 성취가 있습니다. 전문 인재가 공부한다면 한 단계 더 발전되게 될 것입니다. 양띠 운세 종합은 인간관계에서 정보를 잘 수집하고 교류의 폭을 넓히면 필히 도움이 되겠습니다. 사업 직장은 직장을 넓혀야 합니다. 단일 시장에만 의존해서는 안 됩니다. 사업가는 영업사원을 잘 관리해야 안정적인 발전을 이룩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특기를 살리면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금전은 손실을 입거나 큰 돈이 나가게 됩니다. 눈앞에 일시적인 득실에 연연하지 마세요. 지난날의 장기 투자에 매우 좋은 결과가 있게 됩니다. 현재의 자산 배치를 재검토하여 이를 새로이 재분배하고 때를 기다리는 것이 좋습니다. 전문가의 조언을 구하는 것도 좋은 방편입니다. 연애운, 평소에 눈에 차지 않던 주변 사람을 눈여겨보세요. 이상에만 매달리지 마시기 바랍니다. 외모로 상대를 평가하지 말고 그 사람의 인격과 심성을 보아야 이롭습니다. 이사운 쓸데없는 지출을 줄여야 할 때입니다. 주택 구입은 타지가 적합합니다. 건강은 건강검진이 필요한 시기입니다. 음식을 조절하고 집에 구급약 등을 준비해 놓는 것도 이롭습니다. 이민은 이민 대상지를 여러 곳 선택하거나 여러 자격으로 이민을 신청하는 것이 더 유리합니다. 학업은 단일 과목에 전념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러 과목을 수박 겉핥기식으로 공부하는 것은 곤란하고 성적도 나오지 않습니다. 원숭이띠 운세의 종합은 치열한 전투에는 승리와 패배 두 가지만 있을 뿐입니다. 같은 편과도 사활을 건 싸움을 하게 될 수도 있습니다. 이처럼 승자가 한 명뿐인 싸움에서는 자신의 능력을 냉정하게 평가하여 작전상 후퇴하는 것도 자신의 에너지를 보존하는 전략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성공하기 위해서는 큰 대가를 치러야 할 수도 있습니다. 파트너를 배신하는 것도 일상적인 일이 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독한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양심을 찾다가는 망할 수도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희생자가 될 가능성이 있으니 이에 대비하세요. 금전운 작은 것으로 큰 것을 얻으려면 속전속결, 결단력, 침착함이 성공의 열쇠입니다. 인자함을 추구한다면 실패할 수 있습니다. 연애운, 라이벌을 물리치려면 재빨리 행동해야 합니다. 사랑은 독점하는 것이지 타인과 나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경쟁자에게 기회를 주어서는 안 됩니다. 이사운, 풍수적으로는 매우 좋습니다. 약간의 수리를 하여 생황의 길을 준다면 더욱 좋습니다. 산과 물이 보이는 곳으로 집을 옮긴다면 가온이 매우 좋아질 것입니다. 건강은 결단을 내려 병을 근본적으로 치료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병으로 인한 고통으로 원기가 손상될 수 있습니다. 빨리 치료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치료 과정에서 감염되지 않았던 곳까지 병이 퍼질 수 있으니 이에 각별히 조심하세요. 이민은 타향에 뿌리를 내리는 것이 더욱 좋습니다.
학업은 단번에 좋아지길 바라지 마세요. 학업 역시 험난한 전투와도 같습니다. 긴장을 늦추지 않으면 좋은 결과가 있을 것입니다. 띠 운세의 종합은 현재의 상황은 발전이 없으니 새로운 돌파구를 찾으세요. 실력을 키우지 않으면 노력에 대한 성과를 얻지 못합니다. 혼돈의 상황에서 더욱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사업 직장은 개척하는 일이 적합합니다. 혁신적인 생각으로 새로운 시장을 개척할 수 있습니다. 사업가는 퇴색한 사업은 포기하고 과감하게 새로운 것을 모색해야 합니다. 샐러리맨은 개척적인 일을 맡게 될 것입니다. 약간의 재원 또는 에너지를 남겨두어야 후에 공을 세운 뒤 자신이 희생되는 일을 면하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장기적인 투자의 경우 자금이 급속히 유출될 수 있으니 조심하지 않으면 남 좋은 일만 시킬 뿐입니다. 본인은 그 성과를 누리지 못합니다. 보험, 장기 저축 등의 대비책이 필요합니다. 연애운 어려운 상황에 주저앉아 있지 말고 능동적으로 대처해야 좋은 상대를 만날 수 있습니다. 전력 투구하면 행복이 가득합니다. 이사운, 이사, 주택구입은 좋은 시기입니다. 최소한 대대적인 수리로 주거 환경을 새롭게 바꾸도록 하세요. 가장이나 노인은 건강에 유의하세요. 건강은 피로가 병이 되니 연장자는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심장이나 폐 등의 질병에 주의해야 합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새로운 세상을 여니 후손의 발전이 좋습니다. 가족 이민이 좋습니다. 학업은 공부 환경을 바꾸면 획기적인 발전이 있을 것입니다. 또는 사회로 진출한다면 더 큰 발전이 있게 될 것입니다. 종합은 공을 세운 뒤에는 은퇴할 시기를 잘 선택하세요. 영광을 얻은 뒤에는 무대를 떠날 준비를 해야 합니다. 괜히 경거망동했다가는 질투와 배척을 당할 수 있습니다. 젊은이라면 다른 영역에서의 발전을 꾀하고 노인이라면 은퇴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 직장운, 현재의 사업은 이미 막바지에 와 있습니다. 계속 진행한다면 기존의 성과를 갉아먹을 것입니다. 다른 분야에 손을 대는 것이 유일한 방책입니다. 사업가는 다른 업종에 눈을 돌려보세요. 샐러리맨은 다른 회사에서 더 큰 발전을 이룰 수 있습니다.
금전은 모든 투자는 일단 수확을 거둔 뒤에 곧 끝내야 됩니다. 맹목적으로 지속했다가는 모든 것을 이룰 수도 있습니다. 연애운 연애 중이라면 결혼신고를 하세요. 그렇지 않으면 예기치 못한 변화가 생길 수 있습니다. 상대의 마음이 흔들리고 있습니다. 이사운 가족들이 흩어져 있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각기 자유로이 발전을 추구하는 것이 더욱 이롭습니다. 만약 억지로 모여 산다면 경쟁과 배척이 있게 됩니다. 집을 사서 분가하면 필히 발전이 있습니다. 건강은 자극적인 것을 좋아하지 마세요. 폭음, 폭식도 좋지 않습니다. 심장과 뇌혈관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음식 조절이 가장 시급합니다. 이민은 매우 유리합니다. 은퇴 후 이민은 더욱 유리합니다. 취업 이민은 전업을 해야 이롭습니다. 학업은 일단락 된 것을 더 깊이 파고 들어가야 부질없습니다. 눈을 돌려 특기를 살리거나 기술을 배우는 것이 더욱 실질적인 이득입니다. 돼지띠 운세
종합은 신분에 얽매이지 말고 다른 신분 영역에서 뜻밖의 수확을 거두게 됩니다. 사업 직장은 엉망이 된 업무를 맡게 될 것입니다. 새로운 신분으로 그 일을 맡는 것이 좋습니다. 사업가는 기존의 영역에서 벗어나 새로운 영역에 도전하는 것이 좋습니다. 생소한 시장에서 기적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샐러리맨은 새로운 업종에서 발전을 꾀한다면 범상치 않은 성과를 얻게 될 것입니다. 금전은 유행을 바라는 모험은 불리합니다. 기정사실화된 것에 투자하는 것이 이롭습니다. 연애운 상당히 복잡하고 오해가 자주 발생합니다. 빨리 자신의 신분 또는 처지를 밝히는 것이 좋습니다. 애인이 있는 경우 다른 곳에 한눈 팔지 마세요. 동성애자의 구애는 조심하세요. 이사운 남녀 차별을 하지 마세요. 딸의 발전과 집에 대한 도움이 더 클 수 있습니다. 건강은 생식기, 배설기관, 내분비계통 질환을 조심해야 합니다. 한의학으로 말하면 음양의 부조화로 생긴 질환일 수 있습니다. 이민은 타향에서 생소한 업종에 종사하게 되니 심사숙고하세요. 여성의 경우는 비교적 좋습니다. 학업은 가장의 기대에 부응하여 가장이 원하는 학과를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를 통해 가족 사업을 물려받는 것도 방편입니다.